강아지는 말을 하지 못하지만 온 몸으로 우리에게 신호를 보내고 있어요. 배를 보이며 누우면 복종하는 거다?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면 행복해하는 뜻이다. 산책 중 짖으면 성격이 나빠서 그런 거다. 이런 말 어디선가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복종은 신뢰에서 나오지만 항복은 두려움에서 나옵니다. 안녕하세요. 훈육미용사 조충만입니다. 사실 이런 오해들 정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문제는 이런 오해들이 강아지를 불필요하게 억누르거나 때로는 상처를 줄 수 있다는 점입니다. 2025년 미국 애리조나 주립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사람은 반려견의 감정을 행동 그 자체보다 상황이나 맥락에 따라 해석하는 경향이 강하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산책하는 게 행복해 보여 라는 식으로 행동은 안 보고 상황만 보고 판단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보호자분들이 흔히 하시는 세 가지 오해를 짚고 왜 그것이 오해인지, 그리고 어떤 시선으로 반려견을 바라봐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강아지가 배를 보이며 이렇게 눕는 걸 보면서 아, 애가 나한테 복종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진 않나요? 그런데 그 아이 혹시 눈을 피하고 귀를 이렇게 젖히고 몸을 움츠리고 있진 않았나요? 꼬리는 다리 사이에 들어가 있고 입도 닫은 채 긴장한 모습일 수도 있어요. 이런 자세는 복종이라기보다 항복에 가까운 표현입니다. 나는 너에게 위협이 안 돼. 그러니까 제발, 제발 좀 건들지 마. 그런 신호일 수 있다는 거죠. 이건 꼭 기억해 주세요. 배를 보였다고 해서 함부로 쓰다듬거나 만지면 아이에게는 오히려 위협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어요. 특히 미용, 병원, 목욕 같은 상황이라면 더더욱 그렇고요. 복종은 실내에서 나오지만 항복은 두려움에서 나옵니다. 이 두 가지를 구분하는 눈을 가지는 것, 그게 보호자의 첫걸음이에요. 산책 중 다른 강아지를 보고 으르렁 거리거나 짖으면 얘 성격이 왜 이러지? 라고 생각하신 적 있으신가요? 근데요, 그렇게 짖는 아이들 중 대부분은 사실은 겁이 많은 아이들이에요. 가까이 오지 마! 하고 거리 유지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 이건 행동학에서 거리 유지 행동이라고 해요. 상대가 너무 가깝거나 위협적으로 느껴질 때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짖거나 으르렁 거리는 거죠. 성격이 나쁜 게 아니라 두려움에서 나온 방어 반응일 수 있어요. 이럴 때 혼내거나 리드줄을 억지로 끌게 되면 아이의 불안은 더욱더 커지고 공격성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럴 땐 거리를 확보해 주는 것, 그리고 아이가 편안해질 때까지 기다려주는 것이 훨씬 좋은 방법이에요.
간식 먹는 걸 좋아하고 꼬리도 살랑살랑 흔든다면 얘는 지금 완전 행복하네 라고 생각하셨죠? 근데요, 어떤 아이는 스트레스를 받을 때도 간식을 허겁지겁 먹거나 꼬리를 과도하게 흔드는 경우가 있어요. 반려견의 꼬리 흔들기는 단순히 기쁨의 표현이 아니라 흥분 상태일 수 있고 때론 불안함을 가리기 위한 신호일 수도 있어요. 즉 맥락 없이 꼬리만 보고 해석하면 오해가 생깁니다. 행동은 맥락 안에서 해석해야 합니다. 간식만 꼬리만 보지 마시고 아이의 표정, 자세, 전체 분위기를 함께 살펴보세요. 오늘 영상에서 다룬 세 가지 오해, 우리 아이를 떠올리며 생각해 보셨나요? 강아지는 말을 하지 못하지만 온 몸으로 우리에게 신호를 보내고 있어요. 그 신호를 잘 해석해주는 사람이 진짜 보호자 아닐까요? 오늘도 반려견과 행복한 시간 보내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아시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 문제 행동이 있는 아이들, 배냇미용이나 첩미용이 걱정된다면 달개 훈육미용 한번 참고해보세요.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 안녕!